네, 2월 셋째 주 고양신문 뉴스체크 금주의 헤드라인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양시 아파트값이 최근 두 달 동안 0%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고양시 아파트 시장을 전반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마두역 붕괴위험 빌딩 차라리 재건축하자. 시 공무원 노조가 대선 투표관리 불참 방침을 철회했습니다. 퀵보드 무단주차에 보행자는 안절부절.
이어지는 사진 한 장 뉴스는 고양시 다문화 대안학교 고3 학생 전원이 대학에 합격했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 주말농장 고양신문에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헤이리 마을의 테마카페 제2공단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주 고양신문 지면 1면과 3면을 할애해서 부동산 소식을 다뤘는데요.
네.
최근 고양시 아파트 가격이 주춤하고 있다, 눈에 띄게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요.
고양시 아파트 작년 12월은 0.47%, 올해 1월은 0.13%, 그러니까 거의 아파트 값이 오르지 않았다.
그 전까지는 1% 이상 상승률이 지속된 걸로 알고 있는데 0% 상승률을 기록한 게 얼마 만인가요?
17개월 만입니다. 2020년 6월에 이제 0.47% 기록한 이후 17개월 동안은 최소한 1% 이상 상승세를 이렇게 보였고요. 고양시 아파트 값이 가장 많이 오를 때가 불과 한 1년 전, 그때 저희가 이제 뉴스택배에서도 많이 이렇게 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 해드린 기억이 나는데, 네, 2020년 11월부터 작년 3월까지 5개월 동안 고양시 아파트 값이 무려 23.1%가 그때 올랐었거든요.
예. 네. 그때는 뭐 전국 1등이었잖아요, 상승률이. 예.
아파트값 평균 상승률이 4.2%, 예, 이렇게 전국 최고를 찍었었죠.
이제 가격 상승률이 떨어지는 게 비단 고양시만은 아니다, 뭐 이런 분석이 나오죠.
올해 1월달 전국 평균은 0.13, 그리고 수도권은 0.26, 고양시처럼 역시 0에 수렴하는, 예, 이런 수치를 보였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최대 관심사가 올해 연말까지 아파트 가격이 유지되느냐, 아니면은 아래로 꺾이느냐, 즉 마이너스가 되느냐, 이것도 관심사일 것 같은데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일단 거래 건수가 상당히 주춤한 게 눈에 띕니다. 그래서 작년 10월에 826건, 11월에 498건, 예, 12월에 380건, 이게 고양시 아파트 거래 건수예요. 작년 12월 거래 건수가 연초 1월 거래 건수의 22%, 5분의 1 수준으로 이렇게 뚝 떨어진 거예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낮아지면은 올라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예, 이런 지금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양도세 중과 등 각종 규제가 있고, 그리고 또 사는 측면에서도 대출 규제 등으로 환경이 좀 어려운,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당장 아파트 값이 막 하락할 거다, 뭐 이렇게 저희가 뭐 섣불리 예상할 수는 없지만 상승은 좀 기대하기 어렵지 않나.
네, 상승 요인은 별로 없다.
네, 그래서 이 지금 수준으로 이렇게 좀 지속되지 않을까, 뭐 조심스럽게 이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네.
최근 두 달 동향을 살펴봤는데 1년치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작년 1월부터 작년 12월까지의 고양시 아파트 시장의 동향, 큰 특징이 뭔가요?
네. 네. 아파트 매매 건수는 감소했는데 가격은 상승한, 그것도 급격히 상승한 한 해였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작년 한 해 고양시 아파트 매매 건수가 2020년 매매 건수인 24,951건에 비해서 51.2% 절반으로 이렇게 매매 건수는 딱 줄었거든요.
예.
그런데 가격 상승률은 연간 32.2%가 정말 역대급으로 이렇게 오른 그런 한 해였습니다.
예.
이런 현상은 비단 고양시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작년에 전국적으로 좀 비슷한 이런 양상을 보인.
거주자별 분포, 즉 거주 지역이 어디냐, 예, 요걸 좀 살펴봤죠.
네네. 가장 많은 거는 이제 고양시 주민이 고양시 아파트를 거래한 게 40% 정도 되고요.
예, 당연히 1등이겠고.
자, 근데 두 번째가 이제 좀 이제 눈에 띄는데 서울에 사는 서울시 거주자가 28.7%, 그러니까 거의 10채 중 3채 정도를 서울에 사는 사람이 산 거예요.
예.
그 외에 이제 경기도 거주자가 22.8%, 기타가 8.5%.
자, 이번에는 그 매입자들의 연령대가 어떤지 그것 좀 살펴봤는데 어떻습니까?
가장 많은 연령대가 30대였어요. 30대가 약 30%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20대도 7.9%나 이렇게 차지를 해서 고양시 아파트 중 10채 중 한 4채는 20, 30대가 이렇게 구매를 했다.
예. 예.
40대가 25.2%, 50대 그리고 60대 이런 순서인데요. 그 영혼을 끌어모아서 젊은 사람들이 또는 빚을 내서 아파트를 사는 빚투, 영끌 뭐 이런 용어, 이게 이제 고양시에서도 드러난 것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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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시 아파트의 크기별로 좀 살펴봤죠.
네네.
어떻습니까?
전용 면적 기준으로 20평 미만의 이런 작은 아파트가 41% 정도, 그리고 또 25평 미만이 약 38%. 그러니까는 중소형 아파트가 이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좀 작은 평수가 인기가 많았군요. 즉 젊은 사람들이 구매했다. 거기하고도 연관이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가격이나 이런 게 이제 다 작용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는 이제 30평 규모보다는 오히려 더 큰 약 40평 이하인 이런 규모가 훨씬 많은, 그런 거를 차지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예 소형 아니면 대형.
예.
사용 금지 조치가 내려진 마두역 인근 건물에 대해서 이성오 기자가 지금 계속 지속적 취재를 하고 있는데 새로운 사실들이 이렇게 매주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새롭게 확인된 사고 원인으로는 애초에 해당 건물의 시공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콘크리트 강도가 약하게 시공됐다는 건데요. 전문가들에 따르면은 일반적인 빌딩의 콘크리트 강도가 메가파스칼이라는 이제 용어를 이제 단위가 있는데 24로 시공이 되는데 해당 건물의 그랜드 프라자의 콘크리트 강도를 재보니까 15에서 16 메가파스칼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단위가 있네요.
즉 기준 강도의 한 60에서 70% 정도까지가 시공이 된 거죠. 강도가 약한 겁니다.
아, 예.
그만큼.
네네.
그 연약 지반에 따른 지하수 배출 문제도 심각했고요. 또 수년 동안 건물 안전관리도 미흡했다라는 것이 이번에 또 새롭게 확인이 됐습니다.
사고 건물의 바로 옆 건물 지하에서 그 흙이 섞인 지하수가 계속 나오는, 네, 그거 저희가 뉴스 택배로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그랬는데, 자, 그 건물의 안전, 네, 그거는 또 뭐 나온 게 있나요?
전문가 의견으로는 뉴삼창 빌딩은 안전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저한테 직접 말씀하셨어요.
아, 네, 다행이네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뉴삼창은 지하 6층까지 좀 깊게 설계가 돼 있거든요. 기초공사가 암반 바로 위에 있어서 설계상 매우 튼튼하다.
아, 네.
그런데 이번에 사고가 난 그랜드 프라자는 지하 3층까지거든요. 건물 설계가.
네네.
그래서 암반 위에 있지 않습니다. 그랜드 프라자는.
아,
그래서 이제 모래하고 뻘, 흙 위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전문가 얘기로는 쉽게 얘기하면은 이게 물 위에 떠 있는 것과 같다, 둥둥. 그래서 좀 위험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랜드 프라자에 대해서 고양시가 대대적인 보강공사 지시를 했잖아요.
예.
자, 이거 건물 소유주들이 상당히 이제 고민스러울 것 같은데.
비대 측에 따르면은 보강공사를 해도 건물 안전이 보장이 안 될 수도 있다.
네.
나중에 검사했을 때. 차라리 새로 짓는 게 낫다, 이런 의견인데요. 다만 이제 재건축의 조건으로 고양시가 건물의 용적률, 즉 층수를 좀 더 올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이제 건물주들은 경제성을 따질 것이고 또 건물의 안전성 둘 다 따져봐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는 방법은 재건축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현재 이제 그랜드 프라자가 지상 7층이거든요.
네.
지금 재건축해도 10층까지는 허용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현재 건축주들은 10층 그 이상을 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4년 동안 발생한 고양시 지반 침하 사례 기사를 또 확인을 해보셨죠?
네, 그렇습니다. 고양시에서는 이제 2018년부터 작년까지 최근 4년간 지반 침하가 총 23건이 확인됐습니다. 23건.
23건이면 적지 않네요.
예, 이제 지금 보시는 지도가 바로 그 사고 지점을 표시한 건데요.
네.
지도를 보시면 특이한 점이 덕양구, 지도의 오른쪽, 그쪽은 띄엄띄엄 산발적으로 있는데 지도 왼쪽은 일산입니다. 일산을 보시면은 특정 지역에 집중돼 있죠. 백석 마두역에 집중돼 있고요. 일산 서구는 일산동 지역에서 사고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백석동에서 4번이나 지반 침하가 연속해서 일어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시민들을 대상으로 안전의식조사 이런 걸 해봤는데 일산 동구 주민들이 특별히 더 지하 안전에 대한 불안이 가장 크게 나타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네.
대선을 앞두고 약 한 달 전이죠. 고양시 공무원 노조가 선거관리 인력 강제 차출에 반대한다. 선관위에 이렇게 대놓고 선포를 했는데 최근 다시 협조하기로 선관위와 합의가 됐습니다. 선관위가 당초 요구했던 인력의 약 95%에서 90% 수준까지만 공무원 노조에서 돕겠다.
아, 아, 아. 네네.
차출을 요 정도까지만 하겠다.
아, 예, 예.
100%는 못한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국가직이나 교사로 선관위는 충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공무원 노조 관계자가 말하기는 선관위가 선거인력 차출 인원을, 즉 비율을 얼마로 정할지 지방직 공무원들과 합의한 것은 전국 최초다. 전국 최초로 큰 의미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전동 킥보드를 요즘 길거리에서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이제 인도에 그냥 방치되어 있는 그런 킥보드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는 분도 많아서 고양시 민원을 놓고 있는 경우가 이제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젊은 분들은 많이 타시고 나이 든 어르신들은 잘 모르는 분들이 좀 있어서 왜 길거리에 이런 게 널려 있지?
예. 이게 뭐야? 이제 그러시는 분도 있죠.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고양시 현황을 좀 살펴보면요. 지금 고양시에는 이런 운영업체가 6개, 예, 그리고 운영 대수는 약 6,000대가 고양시 구석구석을 이렇게 지금 누비고 있다.
예.
자, 근데 문제는 별도 주차장 또는 거치대가 없잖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다니는 인도 같은데 이렇게 무분별하게 방치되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보행자들 안전 문제 이렇게 제기하고 민원 제기하고 뭐 이런 경우가 계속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의회에서 김혜련 시의원이 전동 킥보드의 무단 방치 또는 무단 주차에 대한 고양시의 적극적인 행정을 요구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제 문제가 발생했으면은 대책을 내놔야 되는데 고양시는 어떤 대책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까?
이런 공유 킥보드 업체는 이게 허가 대상은 아니고 신고만 하면, 그러니까 여건만 갖추면 누구나 영업을 할 수 있는 이제 무한 경쟁 시장이다.
예. 예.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군요.
네네.
예.
사후적인 조치밖에 할 수 없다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직 관련 법 규정도 미비한 상태라서 지자체랑 경찰이 서로 이게 누구 책임이지를 이렇게 좀 고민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고양시는 작년부터 그 경찰서 그리고 업체, 주민 등과 함께 협의체를 이렇게 꾸려서 업체들이 공동 운영하는 공유 킥보드 민원 전문 콜센터 설치를 요청하는 한편 현재 그 무단방치 킥보드 수거를 위한 조례 개정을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예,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예. 예. 다른 지자체 더 좋은 대응 전략이 있습니까?
네네. 서울시 경우를 좀 봤더니 지난해 5월에 전국 최초로 사고 발생 우려가 높은 구역에 방치될 경우에는 임의로 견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올해부터는 또 별도의 주차구역도 이렇게 설치할 예정이다. 예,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고양시도 이번에 그 조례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 무분별한 주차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가 기대를 해보고요.
예.
무엇보다도 관련 규정이 잘 정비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고양시 다문화 대안학교에 다니는 고3 학생 6명 전원이 대학에 합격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이 학생들은 몽골, 중국, 인도네시아, 러시아 등 다양한 나라에서 부모님을 따라서 우리나라로 온 이런 이민 청소년들인데요. 자, 이 청소년들이 만 19세가 되면 비자가 종료돼서 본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국내에 합법적으로 체류를 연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대학 합격입니다. 그래서 이번 합격 소식이 남들보다 더 기쁘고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봄이 찾아오면 가까운 주말 농장을 찾아가서 가족들과 함께 텃밭 농사 한번 지어볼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데 막상 어디 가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번 주 고양신문 6면 기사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양시 곳곳에 자리한 주말농장 7곳을 저희가 자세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우선 덕양구, 일산 동구, 일산 서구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산재해 있고요. 각 농장의 위치와 특징 그리고 연락처를 저희가 잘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각 농장마다 서로 다른 매력과 장점이 있다고 하니까요. 기사 재미있게 읽어보시고요. 올해는 도시 농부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곳은 7, 80년대를 추억할 수 있는 소품 그리고 또 장식들이 가득 차 있는 이런 약간 흥미로운 곳인데요. 재미있게도 산업화 시대의 다양한 흔적들을 만나볼 수 있는 이런 공장, 이런 컨셉이라고 합니다. 중년들에게는 추억여행, 그리고 젊은 층들에게는 레트로 감성 나들이 장소로 안성맞춤이다 라고 합니다. 2층 창가에 자리를 잡으면 임진강 너머로 지는 멋진 석양의 모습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